Leviathan을 이번에는 한번 장착하는 모습을 제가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제 로넥스 기어박스에다가 일단 한번 끼워 보았는데, 원래 제품은 보면 이제 selector 안전장치 있죠, 연동되는 세이프티 이 부품은 이제 사라지게 돼요.
네.
Leviathan을 장착을 하게 되면 일단
저게 사라진다고 보면은 전자 트리거 방식인 건가요?
예, 이제는 전자식으로 안전이 되는 거예요. 당겨도 반응이 없는 그런 식의. 그리고 이제 Leviathan에는 매뉴얼하고
네.
이제 알루미늄 CNC 트리거가 들어있어요.
같이 그냥 들어있는 건가요?
예. 제가 이제 로넥스 L4 스포티 버전 있죠.
네. 네.
스포티 버전에다가 이제 장착을 한번 해보려고, 시간 절약상 제가 이제 좀 분해를 해놨는데, 원래는 마이크로 FET를 장착을 했었어요.
네.
기어박스 내부에다가.
예.
예. 이제 탈착을 하고 Leviathan을 장착을 해보겠습니다.
네.
Leviathan의 장점 중에서 스마트폰 연동 뭐 들으셨죠?
네.
셋업을 이제 설정을 이제 스마트폰에서 할 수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어떤 게 조정이 가능한 건가요?
뭐 연사 속도라든지 뭐 액티브 브레이크 양이라든지 뭐 또 더블 트리거라고 방아쇠를 당기면 한 발, 놓으면 한 발 나가는 것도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네. 아, 그것도요?
그리고 selector마다 이제 설정을 바꿀 수도 있어요.
네.
뭐 반대로 할 수도 있고, 이제 그런 게 의미는 없겠지만, 원래 거 트리거 빼고 이제 뭐 불필요한 것들이 이제 다 빼는 거예요.
아, 네. 네. 아.
트리거 세이프티도 이제 제거를 하게끔 돼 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어차피 전자 트리거 방식이라 그 selector 관련 그 단발이나 이런 거 할 때 그 관련해서 하는 그 볼트, 그 뭐라고 하지?
예.
갑자기 명칭이 생각이 안 나는데, 아무튼 웬만한 부분은 다 걷어낸다고 보면 되겠네요.
예.
그럼 기어하고 그냥 저 Leviathan만 들어가면 끝난다는 거네요, 거의.
아니, 꼭 그렇게 말하면 헷갈리죠.
아, 그러니까 컷오프 레버나 이런 건 다 빠진다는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제 사용이 안 되는 것들이 이제 순정을 사용을 하려면 어떻게 보면 방아쇠를 이제 가공을 해야 돼요.
네.
설명서를 보시고.
아, 설명서에 가공하는 법은 나와 있나요?
근데 원래 들어있는 걸 사용을 하시면 되니까 굳이 무가공으로 쓸 수 있는 것을 놔두고 그럴 필요가 없잖아요.
네. 저희 그렇죠. 시간도 오래 걸리고
예.
또 실수하면 날려먹잖아요.
그리고 이제 예. 그리고 이제 저는 이제 약간 권장드리는 게 selector plate가 만약에 금속으로 돼 있다라고 하면
네. 네.
여기 뒷부분 있죠. Leviathan에
네.
단발, 연발, 안전, 왔다 갔다 여기를 좀 약간 가르라고 하고 싶어요.
네. 안 닿게요?
아니요.
그러면
이제 스무스하게.
아, 그러니까 좀 뭐라 걸리는 부분을 최소화시킨다는 거죠?
예. 예. 이제 C값을 주면 걸리는 게 아니에요.
네.
김대하 씨가 질문하는 것 중에서는 내가 모르고 예라고 할 수도 있는데 걸리는 게 아니라
네. 네.
만약에 이제 이 전자 부품을 끊어버릴 수가 있는 거예요.
네.
그럴 염려를 줄이는 거예요.
아. 아. 그러니까 앞으로 일어날 수 있는 일에 대한 거를 최소화시키는 거네요.
예. 예, 그렇죠. 이제 그 의미를 이해했죠?
네.
장착을 하시고 selector plate를 먼저 Leviathan을 장착을 해줘요. 그리고 스크류, 이제
따로 가공 같은 건 안 해도 되나요?
가공 같은 거요?
네. 뭐 보통 안 맞는 경우에는 막 해야 하잖아요.
예.
이것저것 막 갈아낸다거나 뭐 한다거나 뭐 바꾼다거나 이런 경우가 많아서.
그런 건 없어요. 제가 이미 하나는 해봤는데 그러진 않았고, 또 이제 주의사항이 아무래도 방아쇠 스프링을 옮기고 원래 거를 순정을 이제 3번 기어를 넣으실 때 이제 설명서에서 나와 있지만
네. 네. 네.
눌러지는 이 부품을
네.
끊어 먹을 수가 있어요. 이게 캠이 있는 쪽으로 넣으면. 그래서 캠을 항상 위로 해서 넣는 거예요.
아,
이렇게 해요.
그 방향에 주의하라 이건.
이렇게. 예. 잘 모르시면 딱 제가 이게 지금 넣는 방향 있죠?
네.
딱 이대로 넣으시면 돼요. 딱.
그러니까 처음 집어 넣을 때 눌리면서 끊어질 위험이 있으니까 처음 넣을 때는 항상 뾰족 튀어나온 부분이 위쪽으로 가게 해서 넣으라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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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빼고 2번 기어 먼저 넣으시고 3번 기어 아까처럼 딱 이 방향 딱 좋거든요.
방향에 주의해서 집어넣고
예. 넣으셔서
넣은 뒤는 뭐 돌려도 상관없는 거죠.
예. 그리고 이제 선을 조절, 이제 선을 넣으실 때도 그 신호선을 가장 먼저 넣어요.
네. 음,
밑에다가. 그 다음에 이제 뒤로 가는 선 있죠.
네.
그리고 이제 모터로 빠지는 선을 맨 위에다 넣어요. 그 이유를 물어봐 줄래요?
왜 그럼 그렇게 꼭 그렇게 들어가야 되나요?
왜냐면 뒤로 가는 선, 얇은 선은 이제 끊어지면 안 되는데, 만약에 이제 모터로 가는 선이 가장 위에 있으면 눌러주죠.
네. 네.
그러면 이제 모터가 이렇게 들어왔을 때 자칫 이 선을 끊어 먹을 수가 있어요. 이 순서대로 안 하면.
아,
예, 껍질이 벗겨질 수가 있죠.
저도 그런 경우 한두 번 있었는데 그게 순서를 잘못해서 그런 거였군요.
예, 예. 끼워주시고, 방아쇠도 끼우실 때 더 부드럽게 하시려면 방아쇠 축에다가 그리스를 좀 발라줘요.
네.
그리고 이제 스토퍼를 넣으시고 손톱으로 눌러서, 그리고 이제 실린더하고 피스톤 세트를 넣으신 다음에 이제 기어 박스를 닫을 건데, 닫기 전에 터페 플레이트 스프링
네.
걸어주시고 한 번 더 체크를 해봐요. 심이 위에 있으면 아래로 다 내려주시고, 그러면 덮을 때 훨씬 편하거든요.
아,
그리고 이제 이거는 여기에다가 이제 보면 스펀지 있죠.
네. 네.
스펀지가 이제 기판을 누르라고 딱 여기에다가 딱 하라고 돼 있어요.
아,
예. 그러면 이제 잘 붙게 하기 위해서는,
네. 닦아줘야죠. 기름기를.
아이고, 너무 많이 뿌렸다. 기름기를 좀 닦아주시고,
네.
신나나 뭐 알코올, 예, 예.
아세톤도 괜찮나요?
근데 남자가 아세톤 있을까요?
약국에서도 쉽게 구할 수 있어서
예.
저 같은 경우는 좀 많이 썼거든요.
넣으시고, 기어 박스를 닫을 겁니다.
네.
샤프트. 예. 이렇게 잘 들어갔는지 체크를 하시고, 이제 먼저 제 습관인데 지금 여기하고 여기 두 군데를 먼저 잠궈놔요, 저는.
어떻게 보면 기어박스의 가운데 부분을 잠가두시네요.
예. 그리고 이제 스크류를 각 위치에다가 먼저 위치하고, 제가 잠글 때는 전동 드라이브를 잘 사용을 안 해요.
왜 그러시죠?
예?
그게 편하잖아요, 솔직히.
풀을 때만 써요. 풀을 때도 좀 조심해서 쓰죠, 제가.
혹시 이유가 있으신가요?
한번 이제 뭐라고 하죠? 일본말로 빠가 나면 좀 골치 아프다고 하잖아요.
아, 나사산이 뭉개진다라는 거죠?
예, 뭉개짐, 예.
그러니까 너무 꽉 조여지게 되니까 나사산 뭉개질 수가 있어서 예방하고자 그냥 손으로 하신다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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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Leviathan을 제가 하나는 그 반동 키트을 장착한 로넥스 M4에다가 해놨는데 내구성의 문제는 전혀 없어요.
네. 네.
오히려 내구성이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자체 보호 회로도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여기서 이제 기아 잘 돌아가는 체크해 보시고
네.
총기에다 장착을 하고 테스트를 해보면 되겠네요.
네.
예.
그리고 이제 또 하나 체크할 게, 이제 가운데 핀에다가 가운데 핀자리를 보면 어쩔 때는 이게 선이 보일 수가 있어요.
네. 네. 예, 한 번씩 있었어요, 저도.
그러면 이렇게 내려줘요. 아래쪽으로.
아,
내려주지 않고 강제로 핀을 꽂으면 선이 뜯어져 버려요.
네.
잘 안 될 때는 살짝 넣었죠.
아, 네.
내리면서 이렇게 미는 거예요. 반대쪽에서.
아마도 선 정리를 해주는 거네요, 그냥.
예. 아래로 힘을 향하면서, 예. 이제 선에 손상이 없이, 그리고 이제 한번 해놓으면 이제 자리를 또 잡겠죠.
네, 그렇죠.
예. 그리고 Leviathan을 장착하게 되면 로넥스 기본에서 플러스와 마이너스의 위치가 바뀌게 돼요.
네.
그러니까 플러스가 쭉 턴하는데 이제 마이너스가 뒤로 오게 돼서 선 정리를 좀 해줘야 되거든요. 이렇게 양쪽으로 이렇게 둘 다 뒤로 오게 돼서
네.
이제 플러스가 원래는 여기였는데 바뀐 게 된 거예요, 이제요.
그렇죠. 아,
이렇게 참고하셔야 돼요.
그 예전에 스포티 이거 처음에 그 모스펫 달 때랑 똑같이 그렇게 되는 거네요.
예.
그래서 모터 핀을 잘 끼워 주시고 마이너스는 지금처럼 이렇게 돌아와서 이렇게 끼워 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그립 엔드를 넣으실 때도 이런 부분들이 선을 너무 위로 누르는지 한번 체크하면서 넣으셔야 돼요.
네. 네. 그러니까 선 사이로 들어가야 된다는 거죠?
예, 선이 너무 과도하게 모터를 위로 눌러버릴 수도 있거든요. 대충 넣으시면. 그리고 이게 다른 전동건도 동일한 방식으로 하시면 돼요. 이 형식은요.
이 형식엔 그냥 맞다고 보면 되네요.
예. 로넥스 VFC 마루이도 구형 기준이죠.
아, 그 차세대는 안 되나요?
차세대는 안 돼요. 차세대는 차세대용을 지금 만들고 있어요. 지금 따로 좀 형상이 완전 달라가지고 이렇게 하시고,
아, 솔직히 뭐 장착하는데 뭐 그렇게 어렵진 않네요.
예,
저는 전자식 트리거라고 해서 조금 복잡할 줄 알았거든요.
예,
근데 뭐 이 정도면은 뭐 초보자분들도 쉽게 따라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예. 타미야 커넥터를 넣으실 때도 보면 동그라미하고, 예, 사각형이 있는데 이제 총에서는 동그라미가 플러스예요.
네. 네모 있죠. 네. 아.
그리고 이제 한번 배터리는 드르륵 소리가 나면 레디.